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사랑하는 빛소금의 성도님들, 오늘도 주 안에서 아름답고 희망찬 날입니다. 어제는 새벽 묵상 영상에 문제가 있었는데요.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고 나서 여러분들로부터 영상이 좀 이상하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확인해보니 영상 편집 도구가 오류가 나서 파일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한 1시간 정도 실험을 해서 재업로드를 하게 되었고요. 자, 이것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이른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새벽 묵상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튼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인사청문회 제도가 있죠. 인사청문회는 고위공직자를 세우기 전에 먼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청문 과정을 통해 검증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우리 속담 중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이러니한 것은 그 청문회를 주관하고 그 먼지를 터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 역시 그 자리에 서게 되면 자격 미달로 판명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더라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은 이미 이전 왕인 느부갓네살 정권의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금 여러 해가 지나서 또 거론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만한 인물을 찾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벨사살은 나보니두스 왕의 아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외적과 싸우러 나가 있는 동안 그는 국내 정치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나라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거대한 잔치를 배설하고 유흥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잔치가 열리는 연회장 벽에 손가락이 나타났고 이것은 그에게 큰 두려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 글자를 읽지 못했고 또 읽지 못하니까 해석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모두들 그저 그것을 바라보며 덜덜 떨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때 왕비가 등장합니다. 십 절에 나오는 왕비는 나보니두스 왕의 부인인데 그 유명한 느부갓네살의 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벨사살 왕에게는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이 왕비의 이름을 리토크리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왕비는 다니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자, 여기 왕비는 결국 태후를 말하는 것이겠죠. 자, 태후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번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왕의 나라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 다니엘의 존재가 안심이 되느냐? 그 사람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칭할 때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불렀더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 임금의 딸인 이 태후도 다니엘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것을 봅니다. 태후 역시도 자기 아버지인 느부갓네살 왕 때에 다니엘로부터 받았던 그 강한 인상을 지금 그대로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요, 즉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왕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 다니엘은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라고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아 지금은 다니엘이 공직에서 물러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다니엘의 나이는 약 팔십일 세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어, 관직에서 물러나서 초야에 묻혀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자, 여기 십이 절에 보면 지식과 총명이 있어 라고 소개합니다. 최고의 찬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니엘은 지식과 총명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 왕비가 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니엘에게 지식과 총명이 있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의 마음이 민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마음이 민첩하다라고 하면 사람의 마음을 잘 읽어낼 줄 아는 이른바 처세술의 달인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마음이 민첩하다는 것은 형세와 상황을 잘 읽어내는 그런 지혜로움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루하으, 즉 영이라는 뜻이고 민첩하다는 것은 탁월하다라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 될까요? 다니엘은 그 영이 탁월했기 때문에 왕의 사랑과 신뢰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영이 탁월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계셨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다니엘은 하나님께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그 지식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 명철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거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 우리는 지혜롭기 원합니다. 총명하기 원합니다. 잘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께 민감한 사람이 진정으로 그 지식과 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늘 함께했던 사람, 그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가 보유한 지식과 총명은 결정적인 순간 빛을 발하는 지혜였습니다. 그저 그냥 드라마 정보, 맛집 정보는 뭐 인터넷에도 널리고 널렸죠. 그런 것들을 술술 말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밝은 빛으로 인도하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민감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다니엘에게 부어졌던 그 지식과 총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히 나타나게 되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상적인 부와 권세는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벨사살 왕의 어리석음을 봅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이 귀함을 깨닫는 겸손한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민첩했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다니엘에게 한없는 지식과 총명을 부어주셨던 것을 묵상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영에 민감하게 하셔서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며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